안녕하십니까? 열린민주당 서울시장 경선 후보 김진애입니다. 아주 짧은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부터 저 김진애 후보는 서울 속으로 현장 탐방을 하러 나갑니다. 서울시의 이슈 공간을 직접 탐방해서 여러 정책적인 이슈들을 시민들께 설명드리는 서울 속으로 시리즈를 시작합니다. 저 김진애는 노회한 정치 인사를 찾아다니는 몇몇 서울시장 후보들의 구태의연한 행태를 지양하고 앞으로 현장과 시민들로부터 답을 찾을 것입니다. 오늘 십삼 일은 그 첫 번째로 광화문 광장 재구조화 현장을 방문합니다. 거대한 중앙분리대로 비판받던 광화문 광장을 재구성하려 했던 고 박원순 시장의 계획을 시장 직무대행이 공사를 시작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 바로 그 현장입니다. 현장에서 기자분들을 상대로 한 브리핑이나 인터뷰 등은 코로나 시국을 고려해서 진행하지 않으며 다른 방역수칙 역시 철-, 철저히 지킬 것입니다. 다만 시민들과 눈을 맞추고, 어, 직접 우리가 손을 잡거나 악수를 하거나, 어, 어깨를 안을 수는 없지만 시민들과 눈을 맞추는 것만 하더라도, 어, 상당한 우리의 교류가 일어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. 관련 현장 영상은 김진애TV 유튜버로 라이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